자서전 여행에 아주 좋은 예가 있는데 오바마 자서전이 그렇습니다. 자, 오바마가 어떤 사람인지 조금 살펴보고 내용을 깊이 다루어 보겠습니다. 오바마는 대통령을 두 번 한 사람이죠. 미국에서. 인권 변호사 출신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희노애락, 또 고통스러운 일들, 이런 것과 함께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한 사람입니다. 내 아버지로부터의 꿈이라는 책을 썼는데 이게 자서전이고요. 나이가 많이 들어서 쓴 게 아니고 30대 초반에 쓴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나이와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 했죠. 예. 그러니까 노인이 돼서 쓴다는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30대 초반에 쓴 자서전도 얼마든지 충분히 가치가 있는 자서전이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예문은 그 책의 일부분입니다. 근데 이걸 설명하기 전에 그 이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대충 들어야 되니까 제가 설명을 먼저 하겠습니다. 오바마라는 사람은 본질적으로 흑인 중에서도 혼혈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케냐 흑인이고 어머니가 백인이기 때문에 혈통적으로 보면 혼혈이죠. 그래서 아마도 더 가치관의 혼란을 가져와 오지 않았을까, 정체성이 많이 흔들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놀림을 많이 받았겠죠. 흑인이니까. 인종차별을 당하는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아마 그런 감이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런 환경에서 자라지 않았기 때문에. 흑인들이 미국 사회에서, 백인 사회에서 살 때 받는 인종차별이나 그런 열등감, 컴플렉스 같은 건 굉장히 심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컴플렉스 같은 것을 느끼면서 청소년기를 지내왔고 또 성인이 되었는데 아무래도 자기 정체성이 흔들리다 보니까 좀 제대로 짚어보고자 해서 결심을 합니다. 아버지 고향인 케냐에 한번 가보겠다. 어머니는 백인이고 함께 살았기 때문에 잘 알죠. 영향을 많이 받았고, 또 오바마가 어렸을 때 하와이에서 살았습니다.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엄마, 그리고 자기 이렇게 네 명이서 하와이에서 살았는데 거기도 미국 땅이죠. 미국령 섬이죠. 그러니까 어쨌든 거기도 인종차별이 있었을 것이고 그런 것을 많이 느꼈는데 백인들의 영향은 많이 받았지만 또 흑인으로서 진정한 흑인의 가치, 흑인의 정체성에 대해서는 잘 모른단 말이죠. 그래서 용기를 내서 아, 내 정체성을 한번 밝혀봐야 되겠다. 너무 혼란스럽다는 생각을 가지고 케냐로 비행기를 타고 갑니다. 예, 비행기를 타고 가는 도중에 있었던 아주 극적인 사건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비행기에 딱 올라와서 자리에 앉았는데 옆에 영국인 청년이 앉아 있었어요. 그래서 심심하니까 영국인 청년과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었죠. 그런데 당신 어디 갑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아, 저는 케냐에 갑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 영국인 청년이 어이없다는 듯이 다시 물어봅니다. 아, 왜 그런 이상한 나라에 가느냐고. 기분이 나쁘죠. 케냐가 자기 아버지 고향인데 오바마 입장에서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또 어떤 식으로까지 얘기를 하냐면 케냐라는 곳은 가난한 떨거지들만 사는 곳이다. 저주받은 땅이다. 신으로부터 저주받은 그런 나라에 무슨 볼일이 있길래 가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화가 났죠. 그리고 나서 조금 있다가 그 화를 다 식히지도 못했는데 영국인 청년이 이제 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됐구나. 나 혼자 조용히 가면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자기가 가지고 갔던 가방에서 책을 꺼내서 이렇게 봅니다. 심심하니까. 여행책자였는데 거기에도 케냐에 대해서 설명된 부분이 있었어요. 그걸 보니까 거기에도 역시 이 영국인 청년이 말했던 것처럼 아, 케냐를 굉장히 후진국, 아주 쓸모없는 나라인 것처럼 그렇게 묘사를 해놨습니다. 그것을 보고 나서 또 화가 났죠. 그래서 두 번 화가 나는 그런 아주 안 좋은 경험을 하고 나서 그리고 이제 결국은 케냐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해서 이제 아버지의 식구들과 함께 부대 끼면서 일정 기간 생활을 해봤죠.
흑인들의 생활은 어떤지 몸으로 부딪혀보지 않는 이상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프리카 땅에 가서 실제로 그분들과 동고동락을 하면서 아주 짧은 기간 같이 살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 흑인 사회라는 곳이 이런 곳이구나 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게 되었죠. 예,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내용이 지금 여기 본문에 나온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오바마가 그 아프리카 땅에 가서 어떤 것을 느끼고 생각했는지 이 본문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검은 얼굴들이 늘 그렇듯이 내 눈앞을 지나간다. 어른, 아이, 갓난아기까지 아름다운 얼굴들이다. 저 얼굴들을 바라보니 아잔테 혹은 아프리카 땅을 처음 밟은 미국 흑인이 경험했던 인식의 변화가 무엇인지 알 것 같다. 몇 주 혹은 몇 달 동안 누군가로부터 따가운 눈총을 받지 않아도 되는 자유를 누릴 수 있다. 내 머리카락이 원래부터 그런 식으로 자라게 되어 있다는 사실, 그리고 엉덩이가 원래부터 그런 식으로 실룩거리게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아무 거리낌 없이 믿어도 되는 자유를 누릴 수 있다. 일간신문 일면에 대문짝만하게 실린 범죄 기사를 읽을 때 혹시나 범인이 흑인이라는 자기 처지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지 않았을까 불안하게 마음을 졸이지 않아도 되는 자유를 누릴 수 있다. 여기 이 세상은 검다. 나는 그냥 나일 뿐이다. 자기 자신은 물론이고 그 누구를 배신하지 않고서도 자기 삶에 충실할 수 있다. 자, 이 본문을 쭉 읽어보니까 케냐에 가서 어떤 생각을 하며 어떻게 살았는지 대충 감이 잡히시죠. 맨 마지막에 나온 이 두 줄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이 세상은 검다. 나는 그냥 나일 뿐이다. 이 말이 상당히 중요한 말이죠. 깨달음의 결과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나는 나일 뿐이다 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나는 나다 그랬으니까 굉장히 단순한 문장이죠. 나는 나다. 내가 나라는 사실은 부인할 것이 없지만 이것을 결론이라고 말한다면 이 안에는 굉장히 큰 뜻이 들어있다는 거죠. 깨달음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내가 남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당할지라도 또 이상한 사람이라고 나를 쳐다볼지라도 내가 난데, 이게 내 모습인데 너희들이 어쩔 거냐. 이게 나야. 바로 이게 내 모습이라고 라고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그 수준까지 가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자서전을 쓰신다면 이렇게 자기 자신의 실제 모습을 적나라하게 들여다보고 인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체성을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고 자긍심을 가지는 단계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얘기죠.